안녕하세요. 이남 사녀의 셋째로 태어난 저는 할머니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습니다. 할머니는 <laughs> 맛있는 음식이 생기며 오빠 다음으로 저를 챙겨주셨습니다. 시골집은 가난했지만 보릿고개가 있을 때에 저는 서울에 있는 아버지의 지인집에 가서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그렇게 잘 살다가 부모님의 지인의 소개로 지금의 남편을 만나 결혼을 했습니다. 시아버지와 시어머니는 저를 따뜻하게 받아주셨고 이뻐해 주셨습니다. 저도 시부모님이 참 좋았습니다. 몇 달 있다가 부산으로 단, 단칸방에 달세를 주고 이사를 했습니다. 자주 이사를 해야 했고 남편의 위장은 좋지 않았지만 첫째와 둘째를 낳으면서 그럭저럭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날이 갈수록 남편의 몸은 점점 더 안 좋아졌습니다. 야간이라도 하는 날에는 얼굴이 노랗게 변하는 모습을 보면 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남편이 돈을 벌어서 생활 겨우 하고 있는데 건강하지 못한 모습을 보면서 남편에게 우리 시골 가서 시부모님과 함께 살면 애들도 부모님이 돌봐주고 하니까 거기에서 열심히 살면 괜찮지 않겠나 하고 권했습니다. 남편은 그 말에 즉각 거절하면서 안 된다고 했습니다. 시아버지는 성격이 꼼꼼하시는데 반해서 남편은 대충 하니까 두 사람 사이에 갈등이 심했기 때문입니다. 싫다고 고집을 부리는데 어쩔 도리가 없어서 김해 대저로 이사를 갔습니다. 남편도 저도 배운 것이 없어서 이름 석자 겨우 적는 정도이기에 할 일이 없었습니다. 저는 농사 짓는 데 가서 남의 나락도 베주고 도마도 하우스에 가서 일도 해주고 하면서 돈을 조금 받으면 조금이라도 모으고 싶어서 쉬지 않고 일했지만 남편은 배추 작업이 끝나면 구포둑에 가서 낚시만 했습니다. 남편을 의지해야 하는데 남편이 외고집이라 마음이 흐르지 않아서 의지할 수 없어 때문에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 남편과 살아, 살아보려고 안 해본 일이 없이 다 해봤지만 내 마음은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정말 어떻게 살면 잘 살 수 있는가 하면서 열심히 해봤지만 되는 것이 없었습니다. 뭔가 내 마음에 얻고자 싶어서 무당집에도 찾아가 보고 시누이 소개로 절에도 가봤지만 거기서도 돌아서면 여전히 허전했습니다. 정말 내 마음에 채워지지 않았고 힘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 친정엄마가 고생하고 힘들게 사시다가 여름 수양회에 가서 구원을 받고 너무 기뻐하시면서 순례야 교회 가자, 너도 구원을 받아야 된다고 수양회 가자고 청했습니다. 나도 마음이 어렵고 힘들지만 고집스럽게 나는 절에 가니까 엄마나 믿으라 하면서 엄마 말을 듣지 않고 고집을 부렸습니다. 그때 엄마가 냇가에 가서 몸도 씻고 시원한 그늘에서 놀다가 오자고 해서 못 이긴 채 하고 영동 송호솔밭 수양에 따라갔습니다. 애들은 주일학교 보내고 저는 복음반에 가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마치 마린논에 물을 빨아들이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내 마음에 그대로 믿어졌고 삼일째 되는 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는 말씀을 듣고 맞네 맞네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다 짊어지고 갔네 하면서 그동안 고통하고 어려워했던 내 마음에 채워지지 않던 공고와 외로움이 사라졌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내 죄를 다 씻어 놓으시고 내 죄를 다 가지고 가셨네. 내가 죄가 없네. 내가 의인이네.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으면서 그 절에 가서 믿었던 것이 와 쏘갔구나 하면서 벌어졌습니다. 가짜 반지를 끼고 있다가 진짜 반지가 오면 가짜 반지를 빼어버리듯이 정말 예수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시면서 참된 남편이 되셨고 내 마음에 채워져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성경 말씀도 모르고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고통하며 살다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난데 예수님이 내 마음에 찾아오셔서 예수님 한 분으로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